반대편으로 있는 안방 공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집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이고요. 26평형 사용하시는 1호선 부천역 신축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문철 중개사입니다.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1호선 부천역을 역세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인데요. 오늘 행정구역상 부천시 심곡본동 신축 현장을 만나러 왔습니다. 여기는 한 개동으로 되어 있고 총 20층 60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타입이 4가지 타입이 있지만은 오늘은 가장 인기 있는 타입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26평형을 사용하시게 되는데 아까 전망 보셨죠? 남향의 부천 시내 산 조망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현금 약 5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나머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현관 전실부터 만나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다면 인천과 부천 그 외의 지역 다양한 신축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현관 전실부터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네, 현관 전실 나와봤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에는 4칸에 키 큰 장 한 장 더 넣어드렸습니다. 가운데에 매립판만 넣어드렸고 디딤판도 설치되어 있어서 디딤판에 슬리퍼 두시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윙도어로 해서 당기셔도 되고 미루셔도 되는 편리한 중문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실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서 거실 먼저 한번 만나볼게요. 네, 지금 10층입니다. 총 20층 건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딱 중간층이에요. 하지만 전망은 전혀 중간층 전망이 아닙니다. 저 멀리 성주산까지 보이는 전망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천장에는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 천장에 메인 등 3개가 딱딱딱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은 남향 구조입니다. 거실도 남향, 각 방들도 남향입니다. 공기순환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제 뒤쪽으로는 소파 자리가 있는데요. 뭐 이렇게 3인용 소파 두셔도 되지만은 뭐 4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층 고가 워낙 높기 때문에 이런 뒤쪽에 미술품, 뭐 우리 가족 사진 걸어두시기에도 폭이 넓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TV 자리를 한번 볼까요? TV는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75인치 삼성 대형 TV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보드로에서 인테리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마루는 요새 많이 쓰는 강마루 시공됐습니다. 마치 타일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고급 자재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면에는 아일랜드 식탁 넣어 드렸습니다. 좀 높이를 낮춰서요. 식사하시기 편한 높이 맞춰 드렸고 의자 두시고 4인 가구 충분히 식사 가능하십니다. 위에 있는 등도 잘 들어가 있는데요. 세라믹 상판 잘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타일도 촘촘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수납장 잘 들어가 있고 3구 가스 쿡탑 설치해 드렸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고급 수전도 잘 넣어 드렸습니다. 네, 냉장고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냉장고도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 냉동고가 기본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몸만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위쪽은 수납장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이렇게 한번 만나보았고 이제 안쪽으로 있는 각 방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쪽으로는 좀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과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방으로 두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먼저 메인 욕실 만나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폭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 구분되어 있는데 유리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과 길게 쭉 뻗어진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반대편에 있는 첫 번째 방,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만나보겠습니다. 작은 방은 침실로 추천을 별로 안 드립니다. 이렇게 작업하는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홈 트레이닝 아니면은 우리 집만의 영화 감상실, 드라마 감상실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채광이 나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이렇게 만나보았고요. 가장 안쪽에는 우리 자녀들을 줄 수 있는 중간방 넣어드렸는데 중간방이 폭이 꽤 잘 나왔습니다. 붙박이장을 설치해 둔 상태인데요. 붙박이장 깊숙이 설치된 걸 감안을 하시면은 어느 정도 방 크기는 감안이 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남향 채광 넣어드렸고 붙박이장 앞뒤로 이렇게 설치하시고 요즘 이렇게 인테리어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책상도 넣어드렸고 안쪽에는 딱 침대 공간까지 알차게 준비를 하실 수 있는 두 번째 방, 우리 자녀방이 되었습니다. 반대편으로 있는 안방 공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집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이고요. 26평형 사용하시는 1호선 부천역 신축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느낌이 너무 좋고요. 거실과 주방도 남향이다 보니까 환하게 햇살이 들어오는 게 참 기분이 벌써 좋습니다. 안쪽에 안방 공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쪽에 다른 방들과 분리되어 있어서 단독으로 쓰시기 좋을 것 같고 안방 공간도 붙박이장을 아예 배치를 해 놔봤어요. 이렇게 침대 두시고 화장대 공간도 있으니까 알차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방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 이렇게 두 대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 베란다를 넣어드렸어요. 짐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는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갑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에 이제 마지막 안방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도 뭐 거울 수납장, 샤워 공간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같이 한번 만나보았는데요. 총 20층 건물의 세대수 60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1호선 부천역을 걸으면은 바로 앞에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이 참 장점인 것 같고, 모든 타입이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남향의 부천 시내 전망, 뒤로는 산 조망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현금이 5천만 원만 있으시면 나머지 대출 가능하시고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매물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위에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